왜 이렇게 조용해? 빨리 떠들어봐. 일단 전판에 내, 내 갈갈이에 갈린 메르시 있다.
아이.
입 닥치세요.
어, 뭐야?
아, 죄송합니다. 너무 부들거려갖고.
아, 나 뭐 해야 돼?
아니, 그 갈갈이 원래 안 죽는 거였어. 부조화 달려서 그래. 리얼로다가.
상대 정권 재밌어요.
뭐라고요?
정컨 잼, 정컨 잼.
아, 상대 정권 재밌다고. 승엽, 음, 뚝배기 깨줄게 내가.
아, 위르시 해야겠다.
아, 패션님 hi?
친구 안 들어가는 조심, 지금. 아, 들어오셨네.
뭐야?
그렇지.
뭐야, 들어와 있는데. 아, 나 채팅으로 칠 뻔했잖아.
아, 방금 들어오신 거예요?
방금 뭐지?
아, 그럼 다시 패션님 hi? 뭘 봐?
아, 뭘 자꾸 쳐다봐요, 빡치게.
못생겨서 쳐다본다. 신기해서.
야, 송아, 나 여기 있으면 되냐? 야, 바로?
편한 데 있어.
윈스턴 필,
오케이, 정커 있고. 정커 이제 방, 여기서 오른쪽 있다.
윈스턴
나이스.
디바 반피,
야, 트레 반피. 어, 뭐야?
메르시 반피,
아, 또, 야,
왜, 정커 돌아, 좋은 거 같은데?
나 이거, 아, 살리고 싶긴 한데, 저 위치가 좀 애매하다.
아니야, 아니야, 못 살려, 못 살려, 저거.
야타카.
한타 컷.
나이스. 매트리스 없어, 매트리스 없어.
우리 원일이에요, 지금 메르시 원일.
정크랫 저기 있다.
이번에 빼봐.
트레 어딨냐?
오케이. 상대 호빵 없어요. 트레 정면.
그래, 저기, 거기, heal pack 쪽에, 작은 거.
트레 나 잡으러 안 오네, 개꿀.
트레 오른쪽 이층 간다.
원숭이 딜 준비한다, 이거. 위도우 쪽으로.
정커 왼쪽, 왼쪽 이 층. 저 길 쪽에 있어요. 우리 원숭이 케어.
나 원숭이 도와 좀 줄게.
윈스턴 뛴다, 윈스턴 뛴다.
일로 와야 돼, 나.
윈스턴 호빵 버렸어.
원숭이 반피,
윈스턴 제발.
야, 나 물려, 나 물려, 나 물려, 나 물려.
어, 야타 쪽에 트레, 야타 쪽 트레. 오른쪽 그거까지, 정글까지.
트레 킹빵.
이거 왼쪽에 위, 메, 메르시다.
정크 반피.
나 발키리 있어. 안 써도 되네.
펄스 끊어졌다.
이거 형, 형 일 줘봐. 나 이거 있어. 발키리 있어.
어, 펄스 빠졌어, 상대.
야, 피셔님 빼야돼.
아이고.
알려드려요?
아니야, 못 살려.
디바필, 디바필, 진짜 필.
그럼 잠깐 막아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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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막아줘.
저 돛 밟았는데 쟤? 안 터지나?
금방 온대요.
터졌다. 개꿀맛.
나이스. 트레 왼쪽 들어갔어, 트레 왼쪽. 이 층 가는 것 같은데? 크게 도는 건 아닌 것 같아.
나 오른쪽 가야겠다.
아, 나왔어, 나왔어.
헐 돌아, 형? 이번에?
나 안 돌아.
발키리 그냥 핀다, 그러면 먼저.
왼쪽 이 층 뛰었어. 왼쪽, 왼쪽 왼쪽.
윈스턴 부조화, 윈스턴 부조화, 개피.
원숭이 잡아봐. 원숭이 녹여야 돼.
왼쪽 가.
정크랫.
상대 맞발키리.
오른쪽 이 층에 정,
정크 부조화 보자, 정크 부조화.
정거, 정거 잡아. 정거 필이래.
아.
맥크릴 주는데.
윈스턴 나한테 부조화 갈게.
어, 아까비.
두 명 죽어도 돼.
메르시필, 메르시필, 메르시필 두칸.
왼, 왼쪽에 디바 혼자 있어. 왼쪽 디바 혼자. 우리 맥 쪽에.
어, 내가 계속 힐 주고 있어.
야.
안 죽어, 이거.
맥크리 좋아도 너랑.
헐 돌지, 이번에, 형.
어, 돌아. 구십구야.
내가, 나 이제 힐 좀, 힐 좀 안 보임.
이거 냄새가 완막이다. 진짜로.
방심하지 마!
네, 방심하지 마. 왼쪽 정면.
그래, 오른쪽 그, 크게 돌았다, 얘.
야타반피.
오, 놀래, 놀래라. 그래, 뒤에.
그래 왔다.
왼쪽 케어, 왼쪽 케어.
야, 야, 나 물려, 나 물려, 나 물려. 나 진짜 힐 좀. 아, 진짜 이거.
그래 잡았어.
쳐야 돼, 쳐야 돼.
이거 얘 실, 탱커 봐봐. 탱커 다 개피, 탱커 다 개피.
뱀.
타이어 부셔줘. 공법 갈아넣고.
나이스.
와, 한 번만요. 형 진짜 제발요.
일로와, 일로와.
야, 디바 보자. 맥크리 좋아졌어. 디바 잡아야 돼.
형 나 일 좀 줘요.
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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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쏴.
윈선이 나 그거 같이 못 봐줘.
계속 쏜다, 계속 쏜다, 계속 쏜다.
우리
쏴, 쏴, 쏴. 나 본다, 나
왼,
윈스턴 좋아, 지금.
본다. 죽여줘, 제발.
왼쪽 이 층 윈선 있어. 왼쪽 이 층. 아, 왼쪽 윈선이야. 저, 정크. 왼쪽 이 층 정크.
야, 후드려 패 저거!
아, 우리 윈선 피야.
그래 보자.
앙, 앙, 앙. 얼굴!
그래서 좋아줄게.
트레 빠졌어. 원숭이님, 원숭이 트레 트레. 빠졌다, 빠졌다. 못 가겠다. 어, 원숭이.
아, 이거, 나 발키리 돌았어.
우리
나 철 안 돌아.
콜 안
막, 막찬이야,
칠십 거야.
돌지, 형.
콩타, 진짜.
어, 나 방금 썼어.
막찬이야.
육십이야.
쟤네 타이어 없고 초월 없어요.
죄송합니다.
싸우다 오겠다, 좋아.
너프도 없어.
윈스턴 궁 없거든?
오케이. 얘, 쟤네 공 없어.
헤드 한 대.
트레, 트레 왼쪽 들어갔어.
그래, 왼쪽 들어온다.
원숭이 궁 있다, 이거, 우리.
업, 어, 적팀은 없어.
써야 돼. 밀려, 밀려 써야 돼.
디바이피, 디바이피, 디바이피. 디바 보자, 디바.
줬어, 줬어. 맥크리 줬어, 좋아.
나이스.
트래필.
윈스턴 필이야.
이거 잠깐만 타이어 좀, 타이어.
왼쪽에 필, 왼쪽 필.
타이어 때문에 나 못한다, 지금 못 살리게.
원숭이, 원숭이 필. 타이어, 타이어, 타이어. 근데 이백오십 개 쪽, 왼쪽.
형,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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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타이어.
타이어 짤, 타이어 짤.
나이스.
야, 왼쪽 원숭이 피야. 나이스.
야타필, 야타필.
아타필, 아타필.
나이스.
나이스.
콜.
아, 잘했어요. 아, 감사합니다. 아이, 이쁘다, 이쁘다. 아이, 이쁘다.
앙.
아이, 이뻐.
승호야. 승호야. 이거 해봐도 되냐?
아니,
<laughs> 아, 왜 그걸 꺼내?
아니, 좋아. 형 스킬이 똑같잖아.
이것도 좋아.
<laughs> 빨대 조합 실화냐?
기사님이 캐리해 주실 거니까 <laughs> 우리 이거 해줘.
나도, 나도 망치로 빨대 꼽으면 되거든. 에이맥인데 망치밖에 못 들어. 인정?
승호야, 그럼 아나 해도 되냐?
그딴 똥챔 좀 하지 마세요.
아, 하고 싶어.
알았어. 내가 그럼
할머니 내려.
아, 할머니 오바야. 할머니 개좋아.
할머니 내려. 그건 내 거야, 내려.
아, 야타 개노잼인데?
그렇지. 빡빡이는 빡빡이 해야지.
형이 못해서 재미가 없는 거야, 형.
어, 뭐라고?
형이 못해서 재미가 없는 거야.
빡빡이는 빡빡이 해야지.
<laughs> 뭐라는 거야, 진짜.
차단할게요.
둘이, 둘이 같이 말하니까.
뭔 소리야. 저건 칭찬인 거야, 욕인 거야?
좋은 거죠? 저게, 저게 어디가 뭐야. 어디야. 오, 야, 뭐야.
와우, 나 날았어.
메이 있는 거 같은데?
우리 탱, 우리 탱커들 케어 된다. 탱커 케어하고 있잖아.
잠깐만. 나, 나, 나와줘, 제발. 나도 올라가고 싶어.
라잔가? 탱커 조심. 왼쪽에서 공 날린다. 아니구나.
얼굴, 얼굴. 안사님 얼굴. 오케이, 왔어, 왔어. 어,
앞에 자리야 보자. 셀프 빠졌다.
어, 저도 없어.
방벽 다 빠졌다.
어, 이거 터진다.
애들이도 없어.
나이스.
자리야 보자.
윈서 던졌다.
윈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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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윈서. 윈서 던졌어.
윈선 보자, 윈선 보자.
나이스.
짤, 짤, 짤.
가자, 가자, 이거.
나 발키리 돌아.
다 던졌다, 쟤네.
한 이백칠십오 개 쪽 점수.
막아줘, 제발.
바란다, 바란다, 바란다.
나 이거 맞으면 진짜 탈주한다.
와우.
나이스. 어, 나 더 밟았어요.
예.
살려주세요.
이제 고생하셨습니다.
그래.
뭐요.
왜요?
왜 니파츠야?